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제자들의 전도로 예수님의 명성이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 혹은 선지자라고 하는데, 당시 갈릴리아 베레아 지역을 통치하던 헤롯은 예수님을 자신이 목 베어 죽인 세례 요한으로 여깁니다. 헤롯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이 여우라고도 불렸는데요. 방탕과 탐욕과 살인을 일삼고 자신의 이복 형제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자신의 아내로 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세례 요한은 헤롯의 불의를 책망했고, 이에 헤로디아는 요한을 죽이고 싶어 했지만은 헤롯은 의로운 요한을 죽이지는 못하고 감옥에 가두어 두게 됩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한 선지자였고 당대 권력자의 불의를 용기 있게 지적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불의 앞에서 진리를 올바르게 분별할 줄 알고 정의의 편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21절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어떻게 죽음을 맞이했는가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데요. 헤롯의 생일에 헤로디아는 자신의 딸을 보내어서 춤을 추게 하였고, 그로 인해 흡족함을 얻은 헤롯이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 헤로디아는 딸에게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는 끔찍한 일을 사주합니다. 그로 인해서 헤롯은 어쩔 수 없이 요한을 죽이게 되죠. 요한은 짧은 생애였지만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요 마지막까지 사명을 잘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섣부른 맹세와 악한 마음을 품고 있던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여러분, 경솔한 행동과 마음속의 악한 것들은 결국 죄를 낳게 됩니다. 이 땅에서 세례 요한과 같이 의로운 사명자로 저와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삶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